예,
서울로 학교 다니고 출퇴근을 다녔다고.
예, 예,
열차 타고 다녔다고. 그 열차에서 그 사람이 감동 못했다고.
예, 예,
죽을 때 그래가지고, 민간식이가. 이 양반이 경기고보 나왔다고.
예,
예, 맞아요. 근데 그 양반이 저도 다 맞아요. 아는데. 그냥 친형님이신가요?
예?
그 민환식의 친형님인가?
그걸 진행이죠.
그 민환식 친형님이에요.
예.
돌아가셨죠.
어우, 우리보다 이제 선배인데요.
민관식 씨가 아버지입니다.
아니, 민간식은 많아요, 많아요.
조금 아릴 겁니다. 그 양반 80한 두세 되지.
아니, 그렇지 않고요. 그런 분들 나이 많아요.
민관식이 80 한두 돼요. 그분이. 80 넘었어요.
80 넘었어요.
예, 넘었어요. 예.
그때도 이게 조금은 이게 벽에다가 떠붙이고 그래요.
아, 전봇대에다가 수백 벽으로
전봇대도 보고. 아, 전봇대나 다른 벽에다가 그때도 떠붙이고 그랬어요.
그때 글씨가 어때요? 수박입니까? 수백입니까?
또 벽이지.
수백이구나.
응.
그 한글 무슨 글자인지 기억납니까? 그 글씨
아, 그때는 한글로 했던데.
예, 한글로. 한글로 했었구나.
한글로.
그러면, 근데 수백이에요, 수백. 수라가 슈라가 슈.
수가 아니고 수에 수.
한글 수라고 했어요.
그리고 손숫자요.
선수자한테 그때는 또 쉬라고 해야 되나, 쉬라.
아, 그건 두 개고, 여기가 하나가 수월에 이게, 이렇게, 수요.
그런데 이제,
아, 그래서 이거 다른 것도 여우가 있어. 이 여우수가 얼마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나 그러면, 잘못하는데 그건 뭐냐고. 그래서 이게 되면,
다른 데서는 이제 그게 본 적이 없지만, 이후에, 나중에
이게 없었어요. 그 6.25 이후에는
한 번도 못 봤죠.
못 봤죠. 내가 봐서 뭐, 거기서 봤다는 건데, 못 봤거든요.
그냥, 들어가니 남한에 와서 가는데, 그럼 철도 계실 때.
아니, 원래 뭐, 그거 다 있어요. 저거야.
또 넘어오셔가, 아, 그랬었구나.
원래 수색역에 있었어요. 네.
수색에. 아니, 이제 해방 전에.
해병대 왜 그렇게?
그래서 수색이 있었어요. 서울에 계셨네. 그때 고향구이다, 그죠?
그리고 이 수색이 모래내거리, 그 이름은 개성 받아내요. 개성도 그러고, 전부 의정부 지청이 그 개성형무소고, 이 수원형무소 그 개성형무소로 다 그래요.
아, 개성받아.
개성 받아요. 이게 그 수색거리가.
서울은 이제 한 라인이고 별도고, 이제 경성이고, 경성에는 이제 개성이, 서울 다음에 개성이 제일 큰가, 경기도에서.
예. 예. 저기서는 뭐 전국에서도 그죠? 경성, 평양, 부산, 개성, 4대 도시 네 번째 드는 게요. 평양이 부산보다 먼저 크거든. 두 번째 도시 아니에요. 경성, 평양, 부산, 개성이거든요. 그다음에 대구고.
부산 개성에 인구가 많구나.
아, 뭐, 원래 그, 인구사람이 도 없잖아요. 우리 시대에.
그 많이
도가 많거지, 많을 때가 뭐, 인구 때문에 많을 때.
많을 때도 지금 다 사라졌다고.
아, 뭐, 그 사람 없죠.
그 500년 도읍지더라.
그럼요.
500년 도읍지를,
원래 490명인지 500명인가 490명.
500년 도읍지를 피마로 돌아다니는 산채는 이거 잉그런 단지를 잡아놓고 많을 때도 지초가다.
예. 그렇죠.
많을 때도 가을 풀에 말이야.
예.
그 왕조를 거기서 옛날에 수백을 옛날부터 했다.
그래요.
고려시대부터.
뭐, 안 한 데 없어요. 수백은 그건 돌아다니면서 확인을 나가 보니까.
송도가 제일 심하게 했다니까.
예, 예, 예,
송도가. 제일 많이 했을 거야. 원래 수도가 송도인데, 송도 시절에 그다음 고려시대 수박회를 했거든.
예. 그래요.
그래서 이 나무에 있어가지고 이제 다른 데보다는 거기가 뭐 수박을 많이 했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런 내가 계실 때, 그런 내가 뭐 일이 있으면은 그런 게 있으면 내가 도움이 되지. 내가 니들도 봤다 하는데, 그게 사실이 아니다 그런 거지.
그건 사실 아니에요.
근데 그 가는 사람도 있다고.
아, 모르는 사람도 있겠죠.
그걸 막 있는데, 그래가, 그 책에 있거든, 이게.
그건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건.
수백이 있다고.
있어요.
있는데, 개성에서 나온 사람이 본 사람이 있다 하는데, 이거를, 안 믿는 사람이 있거든.
그, 우리 데서 나이가 다 젊으니까 못 본 수도 있죠.